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알라쌤입니다. 오늘은 중학영문법 시리즈 열여덟 번째 순서로 명사와 관사라는 제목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사와 관사는 굉장히 쉽고 다 안다고 생각해서 친구들이 좀 많이 간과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음, 좀 어려운 문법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열심히 파고들어서 공부를 하는 반면에 명사와 관사는 조금 사소하게 네, 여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은 굉장히 명사는 쓰임도 많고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작은 어떤 그 세세한 것까지 여러분이 암기하셔야 하는 것들을 꼭 짚고 넘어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명사, 관사 파트는 크게 세 가지로 이제 분류를 해 놨는데요. 먼저 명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셀 수 있는 명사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셀 수 없는 명사가 있습니다. 셀 수 있다라는 거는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셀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셀 수 없다라는 얘기는 어, 형태가 어떤 그 규칙성이 없다던가 아니면 개수가 너무 많아서 셀 수 없다거나 아니면 이 세상에 한 가지씩밖에 없어서 고유한 어떤 네, 명사이기 때문에 셀 수 없다라는 이러한 그 이유들로 네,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관사라는 좀 다소 생소한 네, 이름이죠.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지금 명사, 관사, 동사, 명사 이런 그 단어들을 여러분이 접하셨을 때 사자라는 거는 품사의 어떠한 그 개념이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품사라는 게 뭡니까? 결국은 단어의 성격에 따라 분류를 해 놓은 것이겠죠. 그래서 관사는 물론 이제 영어의 팔품사에는 들어가 있지 않지만 관사가 하는 어떤 나름의 역할이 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명사라는 아이의 역할은 뭔지 그리고 어, 구체적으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사 개념부터 우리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명사는 이제 영어로는 nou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통 어, 영어 선생님들께서 N으로 표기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N이라는 거는 noun이라는 영어 단어를 줄여서 우리가 이렇게 쓰는 거고요. 우리가 이제 영어 문법을 공부하다 보면 개념들이 그 제목, 그러니까 어떠한 문법의 그 제목, 이름이 부정사, 어, 수동태, 가정법, 명사, 형용사, 말이 어렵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건 다 한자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반드시 이게 어떠한 뜻인지, 이 한자의 뜻이 무엇인지 아신다면 조금 더 그 문법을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명자는 일단 이 명이 이름 명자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 이제 명사입니다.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이 이름 속에는 사람의 이름인 경우도 있고요. 어떤 물건, 사물의 이름인 경우도 있고 장소의 이름, 그리고 어떤 추상적인 개념의 이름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명사는 결국, 결국 뭐다? 이름이라는 거. 영어 단어를 예로 들어보시면 에이미, 어, 코알라쌤, 사람 이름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것도 명사가 되겠고요. teacher, 어, 선생님, movie, 영화, park, 공원, 장소의 이름이죠. car, 자동차, Korea, 전 세계에 한 나라밖에 없잖아요. 대한민국, peace, 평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떤 개념의 이름이 되겠죠. water, 물, 어, salt, love, love는 사랑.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뭐 이렇게 한다, 사랑을 줄게, 사랑해 줄게 이런 말은 할 수 있지만 내가 너에게 사랑을 뭐 오늘은 세 개 줄게, 내일은 다섯 개 줄 거야 이런 말 할 수 없잖아요. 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명사는 크게 두 부류로 나뉩니다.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뉜다. 그래서 이제 셀 수 있는 경우는 dog, 개죠. 어, 얘네들은 a dog, 두 마리가 있으면 two dogs 이렇게 셀 수 있겠다. 책 셀 수 있죠. 그래서 한 권이면 a book, 세 권이면 three books 이렇게 이제 셀 수 있는 것들이 사실 훨씬 더 많은데요. 셀 수 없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love, 좀 전에 이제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사랑, 어, a love, 사랑 한 개, two love, two loves 뭐 이렇게 억지로 붙여볼까요? 사랑 두 개. 네, 이런 표현을 우리가 절대 쓸 수 없다라는 것 여러분이 기본적인 개념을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구체적으로 그러면 셀 수 있는 명사 영어로 좀 어, 표현해 보면 count가 이제 세다잖아요. 그래서 countable, able, able이 붙으면 뭐뭐 할 수 있는. 그래서 countable noun 하게 되면요. 셀 수 있는 명사. 네. 그래서 씨엔으로 우리가 편의상 얘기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형. 단수형이 또 무슨 말이지? 이렇게 고민하실 필요 없고요. 영어 이제 공부를 하시다 보면 단수, 복수 개념을 계속해서 우리가 아셔야 돼요. 그쵸? 네, 단수는 그냥 한 개를 얘기하는 거예요. 복수는 두 개 이상. 네, 어렵지 않죠? 그래서 단수형은 셀 수 있는 경우에 단수형은 하나를 나타낼 때 그 단수형 앞에 a나 an을 붙입니다. 그래서 a를 쓰는 경우, an을 쓰는 경우 어떨 때 차이가 나는지 그 밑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이 요거는 네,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단수형 단어의 첫 소리.
어, 첫 소리가 모음인 경우, 그러니까 첫 소리라는 거는 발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발음. 여기서 주의할 거는 스펠링이 아니다. 많은 친구들이 여기서 또 네, 착각을 합니다. 스펠링이 아니다. 그래서 이 소리가 모음인 경우에는 an을 써서 하나임을 표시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구체적인 예를 보시면 a pen, 펜 한 자루, a watch, a car. 근데 애플은 보시면 지금 가려, 네, 지우고 애플은 보시면 에, 에, 에 소리는 모음 소리입니다. 그래서 apple 하게 되면 a apple 하면은 여러분이 발음을 해보시면 a apple, an apple 어떤 게 더 편한지 사실 an이 훨씬 편안하게 느껴지죠. 그래서 이제 영어 공부를 하시다 보면 영어는 굉장히 뭔가 과학적이고 합리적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하면 발음을 해봤더니 뭔가 부자연스럽다. 그러면 어떤 예외적인 규칙을 둬서 어, 그걸 편리하게 만드는 이런 경우들이 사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apple 모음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umbrella 우산이죠. 어, 어 소리도 모음이죠. 그렇죠? 그래서 an을 써야 한다. 그러면 또 여기서 이제 친구들이 가끔 이런 얘기 합니다. University, 그 다음 단어 대학교 uni, university인데, 자, U, U라는 소리 억지로 이렇게 한글로 써볼까요? 이 U는 어, 모음이긴 모음인데요. 이거는 이중 모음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네, 순수하게 그냥 단모음이 아니고요. 이중 모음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여러분이 어, 그냥 자음인 경우랑 똑같이 취급을 한다. 그래서 우리 너무 어려우니까 이렇게 말하면 모음을, 대표적인 모음을 정리를 좀 해보시면 어, 연두색으로 할게요. 아, 에, 이, 오, 우, 에, 어, 어, 요러한 소리들이 네, 나는 경우는 우리가 이제 모음으로 간주해서요. 앞에다가 an을 써서 한 개를 표시하고 또 나중에 이제 그 정관사 the를 배우실 건데 거기서 원래 티에이치가 the잖아요. 근데 이 모음 소리들 앞에서는 D라고 이제 발음이 나는 거, 요러한 거 네, 묶어서 같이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an university가 아니라 a university. 그 다음에 idea, 생각이죠. 아, 아 소리니까 네, an을 써서 역시 한 개를 표현한다. 요것들 기억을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좀 암기를 해주셔야 하는 거죠. 왜냐면 셀 수 있는 명사, 이제 단수형이 아니라 복수형이에요. 두 개 이상. 복수형은 기본은 당연히 알아야죠. 기본적으로는 원래 s를 붙이는 건데 때에 따라서 발음을 편의상, 발음 편의상 이에스를 붙이는 경우도 있고 뭐 y를 i로 붙이고 이에스를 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f나 페로 끝나면 VES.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죠. 그쵸? 음, 암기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왜? 우리나라 말이 아니고요. 외국어, 남의 나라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은 모국어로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결국은 어느 정도 암기를 해주셔야만 여러분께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거는 대부분의 명사는 명사에 그냥 s를 붙인다. 네. 그래서 girl, girls, house, houses 발음도 여러분이 꼭 한번 해보세요. table, tables 이렇게 이제 되겠고요. 그 다음이 이제 문제죠. 그쵸? 요거는 외우셔야 돼요. 얘네들로 이 다섯 개의 스펠링으로 끝나는 경우에 명사 뒤에 이에스를 붙인다. 근데 사실 요것도 여러분이 일단 외우고 나서 발음을 해보시면 그냥 s를 붙이게 되면 발음이 굉장히 부자연스럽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Tomato. 토마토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s를 붙여볼게요. Tomatoes, tomatoes, tomatoes. 네, 요거는 이게 좀 더 자연스럽다. 그 다음에 더 심한 예를 보시면 버스 같은 경우는 buses 이게 낫습니까? 아니면 buses 이게 낫습니까? 밑에 게 훨씬 자연스럽죠. 그래서 이러한 어떠한 발음의 연관성 때문에 사실은 이 스펠링들은 이에스를 붙이는 게 좋겠다라고 영어에서 정리한 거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단어들 꼭 좀 자주 나오니까 tomato, tomatoes, bus, buses, box, boxes, dish, dishes, bench, benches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이 꼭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외, 예외. 자, 영어 공부하다 보면 예외라는 게 꼭 있잖아요. 예외, 불규칙 이런 거 어떻게 해요? 무조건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피아노 같은 경우는 피아노. 어? 이거 O로 끝났는데 ES 안 붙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pianos. 예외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외우셔야 돼요. Pianos, photo, 사진인데 photos. 그래서 photos 해서 이 두 개는 일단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친구들이 또 여기서 아 그냥 영어 단어에 y로 끝나면 i로 고치고 es 무조건 이렇게 알고 계신데 아닙니다. 자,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에만 y를 i로 고치고 es. 자, 기억 잘 해주세요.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에만 y를 i로 고치고 es. 자, 이것도 좀 하이라이트 해보고 싶은데, 자, 뭐가 좋을까요? 이걸로 해볼게요. 자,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면 y를 i로 붙이고 es. 이런 게 어떤 게 있냐면 city, cities, baby, baby, story, stories 해서 요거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러면 자음 플러스 y로 끝나지 않는 모음 플러스 y는 그냥 s를 붙이겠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은 자음 플러스 y를 기억하시면 모음 플러스 y는 따로 네, 굳이 암기하지 않아도 boy, boys, toy, toys, day, days. 그래서 실제 그 시험을 보면 예비중 친구들이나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이 이 day의 복수형을 써봐. 분명히 공부를 하고 이제 시험을 봐요. 근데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쓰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모음이 세 개나 겹쳐서 나오게. 이거 아니라는 거죠. 왜? A는 모음이라서 모음 플러스 y니까 그냥 S 붙여야 하겠다. 네, 정리를 어, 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아까 초반에 선생님이 말했지만 이 명사 관사 파트는 다 아는 것 같고 되게 쉬운 것 같지만 사실 이러한 소소한 외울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제 복수형 규칙 F나 에프이로 끝나는 경우는 V로 고치고 이에스. 요거는 그래도 친구들이 잘 아는 것 같습니다. Leaf, leaves, 나뭇잎이죠. Knife, knives, wolf, wolves. 그래서 이러한 예들이 있겠다. 자, 그 밑에 보시면 불규칙 변화 또는 이제 단수, 복수 같은 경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외우셔야 돼요. 네. 하이라이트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자, 어쨌든 네, 다시 볼까요? Man, men. 남자, 남자들. 발음은 사실 거의 비슷하게 들리죠. 그쵸? Woman, 그 다음에 이 여자의 복수형. 여기서 발음도 많이 틀리죠. woman이 아니라 women이에요. 발음기호상으로. 이건 이제 스펠링이 아니라 발음기호예요. 근데 친구들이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일단 한국어로 적어볼게요. women이라고 발음해야 돼요. Child, children, foot, feet, tooth, teeth, mouse, mice. 그래서 왼쪽은 단수형, 오른쪽은 복수형. 규칙을 전혀 적용을 할 수 없다. 불규칙이란 얘기고요. 그 밑에 거는 단수와 복수가 같은 경우, 이것도 외워야죠. 그렇죠? Fish, fish, sheep, sheep, deer, deer, salmon, salmon. salmon이 뭐예요? 연어죠, 연어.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나온 얘네들은 꼭 암기를 해 주셔야 돼요. 물론 이 표도 암기를 하셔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조금 더 여러분이 이제 심화 파트 좀 더 이제 기억하셔야 되는 게 많을 것 같은데요. 아까까지는 셀 수 있는 명사였고 지금은 셀 수 없는 명사를 보는 거예요. 자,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형, 복수형 만드는 법을 봤고요. 지금은 셀 수 없는 경우. 자, 셀 수 없는 명사는 아까 선생님이 셀 수 있는 명사는 countable noun이라고 얘기했고요. 얘는 뭐겠어요? uncountable noun. 너무 길죠? 그래서 보통 U C N 이렇게 표기할 수도 있고요. 자, 어쨌든 셀 수 없는 명사는 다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했죠. 자, 이유가 뭐냐면 셀 수 없는 명사는 고유한 이름 또는 특정한 형태가 없어. 그런데 어떻게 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어, 또 뭐죠? 너무 개수가 많아서, 개체가 많아서 셀 수 없는 경우. 그리고 아까 개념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개념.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개념. 그래서 이러한 애들은 셀 수 없는데 요 말을 요 표로 잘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셀 수 없는 명사 하면 아, 물질 명사, 추상 명사, 고유 명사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물질 명사라는 게 조금 여러분이 제일 어렵게 느끼고 또 시험에도 자주 나오잖아요. 물질 명사. 어, 어떤 게 물질 명사냐면 일정한 모양, 형태가 없어요. 형태. 대표적으로 액체, 기체, 어, 이러한 애들을 떠올리시면 되겠죠. 여기서 주스, 그 다음에 에어, 그 다음에 워터 이런 거, 액체, 기체. 형태가 일정하지 않죠. 그쵸? 담는 통에 따라서 액체 같은 경우는 형태가 달라지고, 그쵸? 그리고 기체는 눈에 보이지 않고요. 어떻게 뭐 담아서 우리가 어, 할 수 있는 이러한 형태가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케이스냐면 슈가, 그 다음에 뭐 여기 안 나와 있지만 솔트 이런 거, 소금, 설탕 이런 거, 헤어, 머리카락 이런 거 어때요? 너무 개수가 많아. 그래서 셀 수가 없죠. 그렇죠? 네, 엄마가 오늘 어, 떡볶이 요리를 해주셨는데 어, 설탕을 뭐 오백이십일 알갱이를 넣어서 너무 맛있었다. 이런 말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또 머니가 나와 있는 머니, 머니, 돈. 선생님 셀 수 있지 않아요? 아니죠. 이 머니는 공, 그 통용되는 그 돈의 그 영어 단어고요. 나라마다 돈을 세는 단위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일정한 형태가 없다라고 여러분이 이해를 해주셔야 되겠고요. 페이퍼 같은 경우도 가공을 해서 쓰는 용도에 따라 뭐 두께라든가 크기가 다 달라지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단어들은 이 자체로는 셀 수 없다. 근데 우리 친구들이 어, 요거를 어, 셀 수 없다라는 거하고 매치시키기가 좀 어려운 친구들이 있어요. 보면 그래서 선생님이 추천하는 거는 일단 처음에는 왜 셀 수 없는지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엔 암기를 결국 해주셔야 되겠다. 최소한 여기 나와 있는 것부터. 아, 그 다음에 이제 추상명사는 그래도 좀 괜찮아요. 추상적 의미, 추상이 뭔지 이해만 하시면 돼요. 눈에 보이지 않는 거, 마음속에 있는 거, 생각 속에 있는 거. 그래서 옆에 단어 예를 보면 love, 사랑, peace, 평화, health, 건강, hope, 희망, beauty, 미, 아름다움, friendship, 우정. 제가 지금 한글로 다 해석했는데 여러분 이거 눈에 보이는 친구들 없죠? 네. 마지막 이제 고유명사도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결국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어, 사람이나 지명의 이름을 말을 하는 거고요. 그렇죠? 이름. 그 다음에 요일이나 월 이러한 고유한 것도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고유명사는 주의할 게 첫 글자 항상 대문자다. 그래서 제임스 사람 이름, 서울 어, 도시 이름, 잉글랜드, 어, 요것도 이제 나라 이름, Friday, 금요일, 요일 이름 아까 고유명사 취급한다 했죠? October. October가 몇 월이에요? 시월. 그래서 이러한 것도 다 고유명사에 포함이 된다. 그래서 대문자로 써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물질명사까지 하고 선생님이 네, 다음 편에서 이어서 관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질명사 아까 얘기했죠. 형태가 일정하지 않다. 형태가 일정하지 않다. 또는 너무 많아서 카운트할 수 없다. 어, 셀 수 없다. 이런 거였어요. 자, 그러면 물질명사는 평생 안 세고 그냥 살 거냐? 그럴 수 없죠. 생활을 하다 보면 얘를 분명히 세줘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물질명사의 수량 표현은 단위에다가 복수형을 붙여서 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일단 water, 액체, juice, milk, water 이런 거 액체 셀 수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물 자체는 못 세지만 물 한 잔, 물 두 잔 이렇게 말하잖아요. 영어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물은, 물을 담는 그 그릇이 보통 이제 glass, glass는 선생님이 그림을 너무 못 그려서 네, 그리기 싫은데 이러한 약간 긴 컵이라고 여러분이 네, 이해를 하시면 돼요. 여기 이제 물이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어, 그래서 a glass of water 하면 물 한 잔인데 물 두 잔은 뭐예요? 그러면 네. 단위에다가 붙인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밑에 써보면 two glasses 아까 s로 끝나면 또 es 붙인다. 요거까지 적용을 해서 two glasses of 여기까지 잘하고 나서 또 여기다가 s 붙이는 친구 없죠. 그렇죠? Two glasses of water. 이런 식으로 해서 수십 잔 셀 수 있겠죠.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이제 water를 이번에는 그 물병, 네. 물병에다가 이제 넣어서 한 병, 두 병 할 수 있겠죠. 그럴 때는 a bottle. 이번에는 그 용, 담는 통, 용기가 달라졌죠. 그래서 아까 여기 용기도 있었죠. 단위, 용기나 단위. 그래서 a bottle of water. 물 두 병은 two bottles of water. 이렇게 돼야 하는 거. 요거는 자꾸 여러분이 이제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럼에도 요게 이제 중학교 일, 이 학년 어, 그 여러분이 문제 풀 때 많이 등장하는 네, 부분이에요. 그래서 친구들이 많이 틀리기 때문에 꼭 좀 기억을 해 주시고요. 컵으로 셀 수 있는 물질명사들 주로 이제 커피, tea. 어, 컵은 컵은 손잡이가 달린 왜 커피잔 같은 거 있잖아요. 선생님이 차마 네, 그리지 않고 여러분한테 <laughs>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그 작은 커피잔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a cup of coffee, a cup of, a cup of tea 이렇게 이제 되겠고요. 만약에 커피 두 잔이면 two cups of coffee 이렇게 되겠죠. Two cups of tea. 그 다음에 a glass of로 세는 거 water, juice, milk. 그래서 어, 만약에 우유 두 잔 그러면 어떻게 해요? Two glasses of milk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아까 bottle 병으로 세는 거 oil, beer, wine. 그래서 bottle of oil, two bottles of oil, 기름 두 병, 뭐 two bottles of beer, three bottles of wine 이런 식으로 이제 세라. 그 다음 piece는 원래 이제 조각인데 piece로 세는 건 좀 많습니다. Paper, cheese, cake, pizza, bread. 그래서 piece of paper, two pieces of paper. 친구들이 이런 거 스펠링을 많이 틀리더라고요. Two piece까지 쓰고 s 정확하게 two pieces of paper 이런 거. 그 다음에 슬라이스로 세는 거. A slice of pizza, a slice of bread, a slice of cheese. 어, 선생님 여기 피자, bread, 아니 피자, bread, 치즈는 아까 piece도 있었잖아요. 네, 상관없습니다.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설탕, 떡볶이 만들 때 설탕 좀 넣잖아요. 그래서 설탕 어, 몇 알갱이, 몇백 알갱이 이런 거 불가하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면 못 세냐? 아니죠. 설탕 한 스푼, 두 스푼. 그래서 a spoonful of sugar, two spoonfuls of sugar. 발음이 네, 좀 어렵네요. Salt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이 일단 관사로 넘어가기 전에 오늘 공부한 명사의 기본 개념, 그리고 명사는 셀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다. 어, 셀 수 있는 경우는 단수형, 복수형, 복수형에서 이제 그 표 암기하셔야 되고요. 불규칙 변화 암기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셀 수 없는 명사가 사실 이제 시험에 더 잘 등장을 하는데, 셀 수 없는 명사의 경우는 왜 셀 수 없는지 일단 이해를 하시고, 셀 수 없는 명사의 종류, 그 중에서 물질 명사의 수량 표현 방법까지 꼭 좀 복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관사 이어서 들어주시면 네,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강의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